스타일도 변화했을 수 있다는 것을 전제해야 되거든요. 알알큐는 그것을 배제하는 순간부터 락인만 보고 공부했다면 이거 큰 코 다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이게 확실히 각 지역별로 뛰었던 브이씨티의 리그마다 어, 뛰어난 팀들이 있잖아요.
자, 일단 빠르게 들어가려고 준비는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위치가 파악이 됩니다.
어, 야, 메인에서 그냥
어, 중요한 건 메인은 아니,
Lmemo가 두 명을 연달아 잡아냅니다.
네.
천천히 들어가려고 포지션 잡고 있네요.
음,
우선권.
여유 있죠. 예. 균열도 이제 도는 타이밍이고 공중연막 하나 남아있다 보니까 메인 가리면서 균열 치고 들어가면 됩니다.
우선권 자체가 이거는 젠지에게 없습니다.
네.
아, 이제 그리고
아,
어,
Lmemo가 세 명째 끊어냅니다.
알알큐 잘해요.
그리고 꽤 먼 거리였는데요. 티에스마저 정리가 되면서요. 피스톨 라운드 알알큐가 승리를 가져옵니다.
여기서 젠지가 이득 볼 수 있는 거는 러쉬는 안 됩니다.
궁극기. 네.
그냥 네. 순회 공연 돌면서 최대한 많은 공포인트를 브리치게 몰아줘야 되는데 이런
그리고
어?
식의 어우,
Lmemo가 이번에도 두 명을 연달아 잡아냅니다.
야, 이거는
설치 자체를 안 주겠다는 생각이,
설, 설치는 되겠네요.
설치가 되면 대박인데.
예.
아, 일단 진행은 하고 있어요.
오, 티에스!
진행은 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막힙니다.
아, 잠, 아니, 잠시만, 티에스. 야, 아, 근데 생각보다 피해가 조금 큽니다, 알알큐가.
셰리프로 셋을, 예. 그래도 메인에 있는 궁극기 구슬 챙기고 우주장벽으로 안전하게 진입까지는 될 건데 함정이 아직까지 또 살아있다 보니까.
어, 이게 알알큐가
네.
어, 잘 깼어요 이거.
생각보다 조율을 되게 잘해주고 있어요. 어, 이거 뒤가
어어?
Meteor 잡혔습니다.
이거 너무 잘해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갓데드까지 이코도 잡아내는 투지입니다.
아니 그리고 탑이 안 밀려요.
급해집니다. 그 뒤쪽에 조율하는 인원들이 너무 침착하게 대응을 해주면서 오히려 양각이 잡혔던 젠지였어요.
오!
와,
다
어!
엑스페로까지!
잡아냅니다.
야, 이거 모든 게 읽혀지고 있습니다, 알알큐에게.
아니 와, 총기도.
얘네 B 모였다. 브리치 궁 쓸 것 같으니까 일단 사이트 비워봐. 이런 느낌이거든요.
자, 그나마 함정 무효화됐을 때 잘 들어왔어요 이거는.
네, 그런데 Meteor와 이코가 빠르게 들어와서요.
네.
사이트 안쪽에서의 싸움을 이겨냈습니다.
야, 이번에는 그래도 Meteor가 힘으로 한번 뚫어줍니다.
네.
이제 오는 거 알고 있어요.
자, 안 싸워주고 가까이에서 싸워도 되는 상황이거든요.
이번에도 뭔가 합이 안 맞았죠?
예, 설치는 됐는데요.
네.
갓데드. 총기 차이가 좀 나는
어.
이제이.
라운드였는데 숫자는 맞춰져 있습니다. 이 대 이의 상황.
아, 포바. 이러면은 티에스가 기적을 만들기에는 인원수가
네, 시간적으로 이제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이
아, 혼자 해야 돼요.
어, 아예 탑으로 생각하나요, 이거?
도래해요. 예, 시간적으로.
오, 티에스!
오! 잡긴 잡았는데요. 일 대 일.
자,
잡나요?
근데 별이, 아.
아, 여기까지.
아, 이것 또한 엑스페로가.
자, 이 싸움을 굳이 해줄 필요가 없는 알알큐예요. 지금은 로프와의 합, 합을 중요시해야 되거든요.
아, 근데 확실히 젠지가 이런 것들은 영리해요.
네, 킹이 대기 중. 킹이 두 명째.
어우.
한 명 더 여기까지. 자, 이코가 바로 트레이드를 해줬습니다. 이 대 이의 상황입니다.
중요한 거는 메인을 미는 판단 덕분에 양각이 안 잡힌 거라서 이 난전 속에서 젠지가 그래도 침착하게 운영을 해주고 있네요.
음. 어우.
네, 이코가
우리가 이쪽에서 흔들면은 땡기겠지. 그래서 Meteor를 잘 심어놨거든요.
자, 이거 또 잘 찍었어요 지금. 예.
Thirty seconds left.
이코가
사이퍼 찍고 함정 무효화되자마자 또 잘 들어왔는데 어?
네, 투지까지
아, 이건
Last player standing.
이제까지 연달아 잡아내고 있는 젠지입니다.
자, 사실 야
야, 티에스가!
티에스가 세 명을 쓸어 담습니다.
이게 알알큐가 한번 빠르게 때릴 때는 때려줘야 되는데
엑스페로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지금
아, 더블
아우
아, 교환이 되긴 했습니다.
위치가 아니, 예.
이게 되게 영, 영리했던 게요.
이코가 올라와요.
알알큐가 뭐 한 거냐면 일부러 사선에 겹쳐있던 거예요.
그리고 Lmemore 위치 바꾼 것도 이거 놓치면 안 되는 부분인데요.
Thirty seconds left.
엘미모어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만 교환됐어요.
아 진짜 킹이 꼼꼼하네요.
아, 예.
이 대 이의 상황.
이게
B사이트 쪽에 설치 이어가고 있습니다만 궤도
어우 균열
어.
일격
연계. 아 킹!
Last player standing.
일 대일.
자 마지막 위치를 모릅니다.
Ten seconds left.
그리고 설치가 안 돼가지고 일단 구덩이 펼치고 설치까지 되는데
플립자이더가
네,
서른대요, 서른대요,
남아있긴 한데요.
서른 대요.
서른대요. 이거 오히려 오히려 이렇게 이기면 젠지가 만약 이번 라운드 가지면 너무 큰 선물을 받는 건데요.
됐습니다. 자, 여러분 일 대일.
네, 궁 다 빼고 이기는 거라서.
네, 킹이 이런 싸움
아,
아, 젠지!
잘하거든요. 이겨냅니다. 크레드가 많이 말라가고 있는 알알큐의 자금 상황이고요. 한 번 더 이겨낸다면 전반전의 분위기를 가져올 수 있겠다.
어!
Meteor!
어 이거는 엠모가 대단한 거죠.
데려갔어요.
네.
반응했습니다.
자, 근데 또 사이트는 내줬고 티에스가 계속해서 뒤를 주시하는 거라 이제는 인지한 알알큐거든요.
Spike planted.
하다못해 또 황혼은 안 빠졌던 지난 라운드다 보니까
이거 이코가 어떻게든 아케이드에서 언더로 빠질 수 있는 각을 만들어야 돼요. 그게 안 되면은 불안할 거거든요.
네. 킹이
Last player.
와,
어?
투지까지 갓데드가 이제도 끊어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아니, 킹! 이러면 이코가 굳이 돌 필요도 없어진 거라서요.
편해졌죠. 네, 이제 남은 시간이 삼십 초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네.
엑스페로가 킹을 먼저 잡아내면서요. 자, A쪽 뚫어낼 수 있나요?
와,
연달아 이코까지
아니!
야, 진짜 간결한 에임으로 이거를 변수로 만들었고 조용히 들어왔기 때문에.
잡아낸 엑스페로.
근데 Lmemore 마찬가지로 그 여행을 한 번 더 이용하는 포지션이라서
자, 도착하기 전까지는 버텨야 됩니다.
근데 이게 티에스가 먼저 도착을 하고 이 메인에서 이 안쪽에 있는 두 명이 이 두 명이 금이 가야 되는데 이 두 명이 금이 안 가면은 어디 있어? 찾아봐. 이러면은 걸릴 수밖에 없어요.
뒤진 거야.
타이밍이.
네.
엘메모 혼자 남아있는 상태 티에스가 끝냅니다.
네. 잡아먹으려고 Meteor 넣는 거거든요. 메인에서. 자, 이런 교환들만 일어나더라도 이 안쪽에 있는 엑스페로는 당황스럽죠. 이거 내가 살아야 되는데 살아야 되는데 어떡하지라는 생각이 들 건데.
자, 이거 그냥 지나치나요? 메테오가 알고
어, 성훈 안에, 어,
아우!
있었습니다만 네, 교환은 했습니다.
성훈 안에 포지션. 네.
네, 이번에도 정말 중요한 킬을 킹이 만들어냈습니다. 갓데드 기다리고 있었으면 투지의 승리.
자, 이제 킹의 위치 보자마자 과감하게 들어.
와, 킹이 세
와,
아니,
명째
진짜
킹이.
트리플 킬입니다.
오늘은 킹입니다. 와.
예, 진짜.
<laughs>
One enemy remaining.
어우, 투지도 반응 굉장히 빨랐어요. 소이탄 던져두고요. 들어오긴 했습니다만 위쪽이 킹이에요.
이러면은 이러면 심리전 계속 걸 수 있습니다.
약오르게 해야죠. 예.
네. 자, 이런 싸움 킹이 정말 잘하는 잘하는
그냥 깡해체, 깡해체.
오.
플레이 일 대일!
오!
아.
킹이 네 명을 잡으면서 이제 육 대 사입니다.
야, 그 이미 차가 떠났어요.
오, 이거. 예. 예.
막차가 뜻.
예.
아우, 아, 아,
Meteor! 투지 끊어내는 Meteor입니다.
아, 매 선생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코까지.
예.
예.
이러면은 뭐 이미 막차는 떠나고 후반전으로 넘어가겠네요.
예.
이러면 어렵죠.
과장님께서 집도를 시작하셔가지고 지금.
어 근데 Meteor가 갑자기 지금 킬을 굉장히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자, 근데 메인에 있는 그런 인원들에 대한 포지션 또한 많이 썼다 보니까 읽히거든요.
네.
아, 잠시만요. 카메라 설치를.
아 이거 알고
아,
아,
있었죠.
과장님 오셨어요.
xffero 체력 삼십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갔네요.
예.
Meteor가 이번에도 네 명을 잡아내면서 팔 대 사로 전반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근데 킹이 너무 영리하게 숨어 있어요.
어, 잠시만요. Meteor 때문에 이러면 킹이 열려요.
메인이 오기 전까지 예.
킹 열려요. 킹 스타트.
타이밍 잡죠.
네, 이런 볼 수 있는 곳이 많아집니다. 고립될 위험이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엑스페로가 지금 한 번 더 역전진을 통해서 뒤를 잡았다 보니까
돌아오고 있는 인원도 있고요. 와, 이거
나 이러면은
어...
일 대 일.
해체 붙은 것도 몰라요. 이거 이러면.
자, 이러면 엑스페로가 혼자서 마무리를 지어야겠는데요.
오, 예.
메테오를 끊어냈습니다. 와, 네 명을 잡아내긴 했습니다만.
아, 킹의 쇼티?
자, 쇼티 준비 중! 일단 빗나갔지만
아, 추적기 하나.
아, 근데 이거 너.
엑스페로 잡아냅니다.
갓데드가 막았어요, 이러면은.
같은 총 바꿔서 세 명!
아니,
갓데드가
와.
갓데드!
플립제다까지!
야,
그럼 Meteor
야!
갓데드 진짜.
위치 알고 있어요. Meteor가 마무리 지으면서 십 대 사입니다 이제.
어, 투시가 선택을 빨리 해야 됩니다. 소이탄은 이거 백업 애매해지면은 이러면은 이거 근거리 교전에서 run and gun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한번 밀어내면서.
본인들도.
네, 이제이가 아직도 살아있긴 합니다.
아,
어...
오, TS 잡아냈고요. 이제이가 세 명을. 자, 난전이 나옵니다.
탑은 밀었는데.
Meteor 혼자 남아있는 상태. 체력이 없었기 때문에 엑스페로가 끝내버립니다. 오 대 십입니다.
와, 위에 터트려요, 이거.
이러면은 안테나에서 밀어주는 타이밍.
Meteor 데뷔 장식!
어우!
아, 하지만 티에스와 Meteor는 잡혔고요.
어, 근데 양쪽이 다.
갓데드가 일단 커버를 해주긴 했습니다만 추가 킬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오!
아, 이게
있습니다.
<laughs> 엑스페로!
긁는 거에 갔어요.
엑스페로!
야! 네, 알고 있죠?
네, 구슬 다 챙겨야죠.
어, 이거 어차피 총기를 주스러 오거나 기다리는 걸 볼 거였는데, 어?
치 자체가 너무. 오?
잠시만요. 해요?
예?
이 대 일 가나요?
불러드려야죠.
크레드를 최대한 아낄 필요가 있겠는데요.
해체 소리. 예. 지금 어...
아, 야, 스킬에 묻혀서 이거 잠시만요.
자, 소리 내고 아,
반 아하.
아.
하지만 투지가 끝냅니다.
타이밍 잡고 있거든요, 지금. Retake 타이밍. 어, 근데 먼저 눌렀고.
자, 이러면은 무력화 명령 쓰면서 들어가야 됩니다, 그냥.
아케이드가 네.
오?
이코! 그리고 티에스까지! 일단 교환은 계속 이루어지고 있어. 위쪽에 이제입니다.
아, 이거는 밀어낼 것 같은데요.
이코가 바로 잡아낼 수 있죠.
나 요망요.
에.
이코!
아, 이런 확실하게 매치 포인트 가져올 수 있는 젠지입니다.
거기는 잔상입니다.
네,
예.
어딜 보시는 거죠?
없어요. 어, 총도 총도.
아.
어떻게든 해봐야 되겠는데요. 쉽게 들어오지 못합니다.
이제이도 이거 과감하게 한번 진입을 해줘야 돼요.
RRQ.
균열의 타이밍 맞춰. 그쵸? 이런 식으로 또 아 이코에게 야 진짜 타이밍이 좋게 들어온 건데 이거는 좀 만들어야 돼.
아, 이코가 이거 날아가는 거. 예.
플립시드가 해야 돼요.
네, 총 보였어요.
총구 봤는데.
머리 보여요.
아, 이게 몇 명인지
아
아, 근데 너무 많습니다.
모르잖아요.
아니 한두 명이 아니에요.
인원 차이가 심해요.
한두 명이 아니에요.
예.
아
아.
갓데드 이 대 이.
오, 근데 비밀장식으로 밀어내고 설치까지 가능할 것 같거든요.
네, 궤도 일격까지 투자가 됐습니다.
근데
그러면은 Meteor가 하나 끊고 데미 장식하면은 끝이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봤어요.
머릿속으로 집도하고 있을 건데.
어 타이밍!
아, 네, 타이밍. 자, 그리고 킹 이 대 일.
어!
야 이거 타이밍 너무 좋았는데 RRQ?
예. 킹 선수 입장에서는 할만, 할만한 가짓수가 많이 없거든요.
자 일부러 안으로 들어 불리는 거예요.
오!
네, 한 명
아
오!
여기서 투지가 바로 교환하면서 일단 버텨냅니다. RRQ.
또 지금 만들 수 있는 라운드고요.
봤어요.
네,
다 봤어요. 다 봤어요.
자 항상 이 탑싸움 오늘 못 이겼습니다.
이제가 바로 올라왔습니다.
오늘 이 탑싸움을 못 이겼어요. 드디어
오,
이제
드디어
이제이가?
뚫어냅니다.
이제이가 아 끝판 아
자, 그런데 킹이 킹이 있어요. 킹이 있어요.
오, 네, 킹이 지금!
아니 끝판왕 킹!
아, 진짜 국지전의 황제 킹이 두 명을 데려갔고요. 삼 대 삼입니다.
자, 이거 데미 장식으로 밀고 나가면 됩니다. 어?
자 일단은 안전하게 설치 위치들을 다 체크해보려던 메테오였는데
예.
네, 한 곳만 체크가 됐는데요. Meteor가 그러다 보니까 좀 봐야 할 각이 꽤 있습니다.
아, 근데 xffero 위치가 xffero 위치가 너무 날카로워요.
네, 여러분 지금 네, 이 대 일의 상황 Meteor 혼자 남아있는데요.
자 방금 전 라운드와 동일합니다. 양각만 잡으면 된다. 싸우지 말아라.
그렇죠.
싸우지 말아라.
마무리만 치면 됩니다. RRQ! 허를 찌를 수 있죠. 자, 중요합니다.
아 이거는 좋네요.
아, 잘 빠졌어요.
이코의 역할이
Lmemore 선수가 그냥
예.
중요하고요.
버려줬습니다.
돌아가는 판단입니다.
어차피 어,
들어왔어요. 와,
어?
근데 페인트탄
Meteor가 두 명!
아니!
뱀이빨도!
자, 그리고 킹까지
저 이러면은 예, 각이 보이니까 구석에 올렸죠?
페인트탄의 뱀이빨?
두 명 남았어요. RRQ.
지금 당황했어, 당황했어, 당황했어요, 당황했어요!
아니, 갓데드로 따졌어요!
마지막을 처리하고 와!
플래시 드라이브!
이제이가 네 명을 모두 잡아내야 연장까지 끌고 갈 수 있을 텐데요. 일단 이코는 잡았고, 자, 일 대
오, 스비키 진영.
이거 기다리면 안 돼요.
삼
이제 나가야 됩니다, 무조건.
어, 자,
불러냈고요.
네.
여기서 여기서.
먼저 해야죠.
아, 실수를.
킹이 마무리 지으면서요. 첫 번째 맵 젠지의 승리로 끝납니다.
엠브이피 Meteor 선수 제외하고도 뭐 TS 선수라던가 계속 킹 선수, 특히 킹 선수가 뭔가 이제 핵심적인 중요한 상황에서 해주지 못하면 라운드가 넘어가게 되고 주도권을 뺏기는 상황 속에 빛났어요.
네, 뭐 저희가
그렇죠.
네, 어떤 분께서 양쪽 다 막으면 진짜 끝난다, 에임. 에임이 끝나는 게 아니고 게임 할 때 위험합니다.
예, 목숨이 끝날 수도 있어요.
테크 포즈 안 돼요. 예, 제가 그거는 제가 막겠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예.
예.
뭐 일단 중요한 거는 알알큐의 조합들. 스카이브리지 되게 호전적으로 나오겠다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벌써부터. 야 이거 생각보다 피스톨이 젠지가 너무 쉽게 입성을 했는데요.
어. 아, 근데 오늘
와, 영역 정말 확실하게 넓혀주고 있는 Meteor 들어가요.
진짜 엘미모어는 아우.
아 영리하게 타이밍 한번 뺏어볼 생각이었는데요.
Sylvan도 잡혔습니다.
자, 그럼 기다리고 있는 건 갓데드와 티에스인데요.
어, 근데 피해 망상이 아우, 어우, 너무 잘
뭐?
숫자가 많아요.
들어갔었는데.
TS 혼자입니다.
네, 이게 긁힙니다.
체력은 십사.
그리고 클래식이다 보니까 이게 또 예, 메인설을 한다 하더라도 저지하기가 쉽지가 않았고요.
네. 이 대 영까지 만들어내고 있는 알알큐입니다.
와, 이걸 그냥 무시하고 들어갑니다, Meteor.
어, 예.
오호!
아, 되게 템포 빨라요.
어허.
사실 이게 RRQ 입장에서는 상대 조합만 봐도 아 브리치 없고 네온 없으니까 굳이 A 뛰겠어라는 생각에 느슨하게 봤던 건데 그 허점이 한번 펩으로 찔렸습니다.
메테오가 선두에서 이렇게 휘저어주고 있으니까요.
와,
와, 세 명을 잡아내는
오.
아니 게임을 진짜 쉽게 하긴 하네요.
Meteor. 빠릅니다, 확실히.
빈틈도 없죠. 애초에 지금 메인의 뒤를 잡는 인원도 봐주고 있는 상태라서 Sylvan이.
와, 와 Meteor 에이스 띄우나 했는데 네 명까지 잡아내면서 마무리가 됐고요.
예.
체력이 이밖에 남아있지 않은 플립지더입니다.
아, 예. 계단은 항상 이렇게 긁히는 게 숙명입니다.
어, 이거 물러설 곳이 없는데
어우, 예.
가...
결국에 Sylvan이 끝냅니다. 중반부터 Meteor가 많이 올라와 있는데요. 두 번째 맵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히- 서로 힘싸움인데 지금 제로 포인트에 또 묶였어요, 엑스페로가.
그 기세는
근데 이거는 이제이가 되게 영리했어요.
예.
왜냐면 아까도 말씀, 오!
어,
결폭!
Meteor!
Meteor!
메테오!
정말 잘 잡겠는데 알람봇의 위치가 조율이 된다면은 지금 와,
예.
아, 뒤를 잡났는데 킹의 반응이 빨랐습니다.
어, 킹. 폭발도 두 개나 남아있기 때문에.
이게 플립지드 여기 선택한 이유가 이미 top이 체크가 됐을 거라 역으로 이용한다 생각을 하는 건데 예, 오히려 젠지는 <laughs> 확인을 안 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메테오의 역할인 사이트 안에 세팅되어 있는 킬조이 것들을 걷어낸다는 느낌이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질 때 너무 무기력하게 져가지고 알알큐가 오!
어. 어, 근데 peeking 타이밍이.
아, 근데 이번에 타이밍, 스킬 타이밍이 너무나 좋았습니다만 받아치고 있는 젠지.
어? 자, 이거 지진강타 아끼면 안 됩니다. 투자해야 돼. 이겨야 되는 라운드예요.
그렇죠, 밀어내야죠.
어, 근데 안
아니 이 공간!
그리고 킹, 킹이 기다리고 있어요.
맞았어요!
위치 알고 있습니다. TS.
어 잠시만요. 이거 바네드 바네드 이거 투, 투지 체력 없다는 거 이미 콜 됐어요?
저 섬광 맞고, 맞고 잡았어요. 예. 자, 포탑 있어요.
네, 스치면 치명타.
포탑, 포탑. 예.
포탑이 제일 무서운 상태?
스치면 갑니다. 킹. 자, 이런 싸움에서의 킹이 항상 이겼죠. 네 명을 잡는 킹입니다.
아 이게 지진강타에 간다는 거를 또 각인을 시키려고 젠지가 흔들어줍니다. 똑같이. 아 이거 피해망상 안 맞았어요.
이번에도 메테오가 최전방에
안 맞았어요.
야.
긁어줍니다. 잡았고, 네,
Meteor Meteor 바빠요.
오.
뒤쪽에 엑스페로가 메테오는 끊어냈습니다.
아 드디어 어?
아.
트레이드 Sylvan!
어?
Sylvan! 아,
야
아, 총알이, 총알이.
총알이! 와, 이제이가 Sylvan 잡아내면서 반대로만 진다면 알알큐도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저력이 있습니다.
역으로 나갈 생각. 자 인도하는 미세.
Meteor 총!
어, 이거 하늘로 던졌어요.
아, 근데 Sylvan이 커버를 잘했고요. Lmemore 반피로 남아있는 상태 일단 살아있습니다.
아
메테오가 잡습니다.
진짜 날카롭긴 했어요.
근데 회전문, 회전문, 회전문.
어, 근데 습격, 습격이 딱 습격 타이밍이랑 어, 어 총을
타이밍이 안 맞습니다, 이거.
어, 투지 고립되어 있는 거 아닌가요?
총을 총을 총을
교환됐습니다. 갓데드.
아, 이게
지나가는
Last player standing.
플립지드가 좀만 더 빨랐더라면 진짜 젠지가 완전 잡아먹히는 그림이었을 텐데, 예, 그 순간의 찰나의 타이밍이 안 맞았습니다.
그러니까요.
이러면 다시 젠지에게 기회가, 아하.
들어가는 과정에서 교전이 시작이 됐고요.
Meteor를 심어서 남겨놓고 게임해요. 일부러 오퍼 사운드도 났고. 근데 봉쇄에 빈틈이 없는 게 아니고 있는 상태라서요.
위치가, 예.
이게 완벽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봉쇄 위치가 소극적인데요.
오, 갓데드!
야, 이걸 반응했습니다.
어,
연달아 교전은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고요.
어 피해 망상.
네, 실반이 바로
와!
어?
텍처까지!
실반! 실반!
Triple kill! 실반!
자, 오퍼로 언덕을 그냥 세게 나가보겠다는 생각으로 가야 됩니다. 이거 제로 포인트 걸리는 거 두려워하면 안 돼요.
상승기를 생각해서.
그냥 해야 돼요.
어,
아!
이제 잡혔어요.
Meteor.
아니, 찍!
아직은 여유가 있는 젠지입니다.
근데 이렇게, 예. 근데 이렇게 하면은 설치하고 나서 어, 오.
Spike planted.
타이밍은 좋아요. 왜냐면 설치자가 지금 한 명이 없는 상태였기 때문에 인원수는 강제로 맞출 수 있는 시간을 잡았습니다.
예. 그쵸. 삼 대 삼이.
RRQ.
Placing swarm grenade. Swarm grenade out.
이러면 이 대 삼입니다.
Last player standing.
아, 이래 이렇게 시간을 찰나에 끌어내면서요.
어.
한 점 돌파인 것 같은데 이미 대기하고 있죠.
자, 스킬 궁극기 포인트 먹을 때.
대비가 되고 있습니다.
어.
들어왔어요, Meteor. 자, 거리 좁히면서요.
그러니까 타이밍이 그거죠. 궁극기 구슬 먹을 때가 가장 취약하니까 그때 고각 플래시 드라이브 던지면서 나가자라는 세팅입니다. 준비해온 거. 메인의 뒤를 잡는 저 두 명의 그 킬조이와 케이오가 뭔가를 해주지 않, 어, 해주기 전까지는 나갈 필요가 없긴 해요. 어, 근데 그걸 끊으면?
갓데드는 뚫렸고요.
네, 이런 것들을 이득을 보기 위해서 프렌즈를 들고 와서 또 B 사이트 설치한 거기 때문에요. 본인들이 원하는 대로 준비한 대로 일단은 되고 있습니다.
Last player standing.
아, 이러면 킹도 어렵습니다. 사 대 일의 상황이고 체력은 삼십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어.
이번에도 피스톨 라운드는
짧은 게에서 이득을 볼 수 있는 총기 구성은 아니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강제로 기다리는 게 아니라 밀고 나가야 됩니다. 기다리면 오히려 잡아먹힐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요.
메테오가 먼저 킬을 만들었고요.
어우.
네, 이런 교전들은 불독이 이길 만한 위치의 거리들이 아니기 때문에 깔끔하게 밀고 설치 후에 한쪽을 밀고 나가는 선택을 했어야 되는데
One enemy remaining.
이번엔 바로 들어가는 판단은 아니고요. A 쪽에서 상당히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는데
어.
이거 메테오를 위해서
알알큐는 예.
네, 그쵸.
연기 계속합니다. 우리 자네야, 자네야,
메테오가 진짜예요.
어, 꼬리 잡고
메테오를 어우!
메테오가 진짜예요.
어!
One enemy remaining.
Meteor, 메테오가 세 명.
야, 진짜
Spike down A.
오, 메테오가 네
와,
야.
명째입니다.
니값 하네요. 자네 그대로 한번 Meteor 떨궈줍니다.
네.
이거는 이러면은 오퍼를 들고 있는 메테오에겐 좋진 않은 위치긴 해요.
오. 네.
네, 엘미 모드 빨랐습니다.
그렇죠.
Meteor 끊었고요.
인원 체크도 됐습니다만 갓데드가 뚫어냅니다. 이제 들어오고 있는 젠지.
어, 그리고
어, 이거
엑스페로도
티에스가 예, 어,
어?
잡혔어요.
Remaining.
아니 나가서 끊기면 안 되는 위치인데.
예.
네, 플립지도. 아, 하지만 실반이 바로 트레이드.
아, RRQ가 너무 좋게 시작해서 너무 흥분하네요 마지막에.
네, 타임아웃 이후의 라운드인데 젠지가 이겨냅니다.
아, 심지어 뿌리까지 이렇게 가려버리면은 답답해서 나가는데!
Meteor!
나 이러면
이제 잡혔어요. 이번에도 Meteor입니다.
아, 추진력을 잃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뒤로 빼지만 문제는 언덕에 더블로 기다린 거니까 이거 오케이 킹?
킹이 어, 자 이러면은 어, 타이밍 너무 좋은데요?
어? 열려요.
타... 오, 이걸 이걸 <laughs> 이걸
어, 어 아니 어떻게 이겼어요? 아니 그냥 쏜 아니 눈이 가려졌는데 방금.
갓데드.
나는 마음의 눈으로 쏜다.
아니 연막샷 쏘듯이 습관적으로 쏜 거예요.
갓데드.
아!
아, 실반이 측면에서 엑스페로까지 잡아내면요 이 대 삼입니다.
자, 아니 갓대 아 그 샷 한 방에 지금 게임이 이상해집니다.
가능성이 있나 싶었는데요.
갓데드.
와, 플립지도 혼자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너무 많아요 인원이.
아.
갓데드가 끝내면서요. 자, 이렇게 일 주차가 마무리가 됩니다. 젠지가 이 대 영으로 승리를 차지합니다.